우리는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사건, 그 광경을 함께 묵상했지요. 오늘 본문도 전체 주제의 흐름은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신 그 사건에 이어져 있습니다. 조금 차이가 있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발을 씻으시는 일을 다 마치셨지요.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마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리에 앉으셔서 말씀을 하기 시작하신 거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이 발을 씻으신 예수님의 깜짝 놀랄 행동을 이제 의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것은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끝까지 사랑하심으로 제자들의 영혼의 정결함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씻으신 것의 의미도 있지만 또한 두 번째 의미는 이 땅을 사는 성도의 삶이 무엇인지, 어떻게 성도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대하시는 성도의 삶이 무엇일까? 이런 질문을 여러분의 마음에 품고 어떻게 하는 게 예수님 잘 믿는 것인가 하는 궁금한 마음을 잘 품고 오늘 본문을 같이 묵상해 보시면 주님의 뜻을 같이 발견할 수 있으시겠죠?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여기고 스승으로 여기고 따랐습니다. 그래서 간혹 복음서에 보면 비슷한 의미로 랍비여 이렇게 예수님을 부르는 표현도 가끔 등장하게 되지요. 그렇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냥 일반적인 스승, 선생님을 훨씬 뛰어넘는 특별한 존재이신 것을 제자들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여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만 주여 이렇게도 부릅니다. 정확하지요? 예수님은 선생이시고 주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왜 하십니까? 지금 제자들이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시점에서 경험한 주님은 전혀 선생님의 모습이 아니고 전혀 주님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지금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그 본문에서 경험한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묵상했었지요. 식사의 자리에서 갑자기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으셨습니다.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습니다. 이것은 이런 이 복장만 취한 것만으로도 그것을 보는 제자들이 깜짝 놀랄 만큼 파격적인 모습이다 말씀을 드렸지요. 복장에서 이미 예수님은 노예들이 하는 옷차림으로 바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그것만 해도 깜짝 놀랄 일인데 예수님은 진짜로 진짜로 누워있는 제자들 곁에 가서 무릎을 꿇으시고 제자들의 발을 예수님의 손으로 직접 씻으시고 닦으셨습니다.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예수님은 선생이요 주님이시지만 이 순간만큼은 누가 봐도 제자들의 종으로, 제자들의 노예의 모습으로 계셨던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무릎 꿇으실 이유도 의무도 없으신 예수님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니, 예수님이 무릎을 꿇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제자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고 찬송 마땅히 올려드려야 할 성자 하나님이시지요. 그런데 그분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의 입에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경배를 어떻게 우리의 입에 심어주시는지 그 방법, 그 과정을 여러분 잘 주목해 보십시오. 찬양해야 한다. 너는 왜 찬양하지 않니? 너의 입에서는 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니? 억지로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명령하지 않으십니다. 억압하고 통제하지 않으십니다. 시키고 안 하면 협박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마음에 스스로 입을 열 만큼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사랑과 주님을 향한 경외하는 마음이 생길 때까지 우리의 곁에 머물며 종처럼 저와 여러분을 섬겨 오셨고 지금도 섬겨주고 계십니다. 끝까지 마음이 바뀔 때까지 저와 여러분을 종처럼 섬겨주고 계시지요. 이어서 십사 절을 보실까요? 십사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십사 절 시작.
아멘. 예수님이 종의 모습을 띠시고 제자들의 발을 손수 씻겨주신 목적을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잘 주목해서 좀 묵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 같은 인간을 종처럼 섬기신 목적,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내 발을 씻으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지요. 오히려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이제 너희가 내 발을 씻으라 하면 제자들은 기쁜 마음으로 아무 어려움 없이 예수님의 발을 씻었을지 모릅니다. 쉽지요. 왜요? 예수님은 선생이시니까. 발을 씻어드리는 것이 자존심 상할 일도 내 것을 포기할 일도 아무것도 없지요. 쉽습니다. 그러나 내가 여러분 주변에 있는 누군가를, 특별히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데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의 밑에서 그 사람의 종처럼 그 사람을 섬기고 그 사람의 발을 씻으라. 이거는 쉬운 주제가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자존심이 긁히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 많은 것을 내려놓고 포기해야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지요. 서로가 서로에게 발을 씻어주라. 발을 씻으라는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집에 가서 아빠가 엄마의, 엄마가 아빠의 발을 씻어주라. 문자적으로 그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 알고 계시지요? 서로가 서로에게 종이 되어 종으로서 서로를 섬겨주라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아주 높은 경지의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것이 옳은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두에 제가 이런 질문을 마음에 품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말씀을 드렸지요. 무엇이 성도의 삶인가? 예수님은 내가 어떤 성도로 살아가기를 기대하시는가? 어떤 삶이 예수님을 잘 믿는 삶인가? 답이 찾아지고 계십니까? 내 옆에 있는 지체를 위하여, 나의 이웃을 위하여, 나의 형제와 옆에 있는 교우들을 위하여 기꺼이 종이 되어줄 수 있는 삶. 이것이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죠. 이것이 신앙 좋은 삶의 모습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서로에게 종이 되어 주십시오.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정말 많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만 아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허락하셔서 교회가 세상을 뒤집어 놓을 수 있다면 그 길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서로가 서로를 종처럼 낮아지고 종처럼 서로를 섬기고 내가 이 사람보다 사회적 지위도 높고 경제적으로도 부유하고 나이도 더 많지만 내가 기꺼이 주님의 명령을 따라 이 지체의 종처럼 낮은 마음으로 섬기겠다 하고 관계를 맺고 나아가면, 우리가 그렇게 살면 됩니다. 그게 안 되니까 교회 안에 분쟁이 생기고, 그게 안 되니까 다툼이 식어지고 봉합이 될 일을 찾지 못하지요. 종이 되는 일에 자꾸 자꾸 실패하고, 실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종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외면하니까 시험이 들 일이 생기고 시험 들게 되고 떠나게 되고 온갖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들을 만나게 되는 것 아닙니까? 모두가 모두에게 하나같이 약속이나 한 것처럼 전부 나를 섬겨주기만을 기다, 기대하고 기다리고 나를 인정해주기만을 바라고 다 내 말대로만 해주기를 원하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해결의 길을 찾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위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위하여 교회의 부흥을 부르짖고 간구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고 무엇을 위하여 영혼을 붙들고 기도하며 작정하고 또 그 영혼을 초대하려고 하십니까? 무엇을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무엇을 위하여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십시오 외치고 계십니까? 하나입니다. 나를 변화시켜 주셔서 내가 자유롭게 옆에 있는 지체의 종이 될 수 있기를, 종으로 섬기는 삶을 살 수 있기 위함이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 문자 그대로 종이 되어줄 수 있는 능력 한없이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 꼭 이 방법, 꼭 이 행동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씻으시고 정결케 하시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그것은 앞으로 예수님이 짊어지실 그 십자가로 충분합니다. 그 십자가 안에서 완전하고 충만하게 다 이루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것은 십자가의 죄 씻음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다 충만하지 않아서도 아닙니다. 충만하지만 그 안에 다 이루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이유 잘 여러분 헤아리셔야 합니다. 십오 절 말씀이시지요. 말씀이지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우리가 똑같이 행하도록 하기 위해 예수님이 본을 보이시기 위해 하신 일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면 우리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머리로 한 큰 하나의 몸에 각각의 지체로 부름을 받은 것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그분이 각각의 지체를 위하여 종이 되시고 종처럼 섬기셨다면 서로 지체인 우리는 마땅히 종이 되고 마땅히 서로를 그렇게 섬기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서로 종이 되어라, 이 명령만 해주셔서는 절대로 순종하지 않을 우리의 본성을 주님께서 아시지요. 명령만 주셔서는 절대로 순종할 수 없는 우리의 한계도 주님께서 아십니다. 같은 몸에 지체로 부름을 받았으면서도, 같은 지체이면서도 조금이라도 이유를 찾아서 서로 높음을, 내가 조금 더 나음을 주장하고 싶어하는 우리의 죄성을 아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중에도 예수님의 오른편에 누가 앉을까, 이것 가지고 다투고 티격태격했던 것들이 제자들이고 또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그 약함과 죄성을, 한계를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본을 보이셨습니다.
직접 종의 옷차림으로, 직접 종이 하는 일을 행하심으로 그 모습을 보고 그 모습을 묵상하면서 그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녹아지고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지기를 바라고 기대하시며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안 된다, 어렵다 이렇게만 말하지 말고 본을 보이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의 발을 직접 닦임 받은 경험은 없지만 그거보다 더한 일도 하셨던 주님을 바라보고 묵상하십시오. 종의 형체를 가지셔서 우리를 섬기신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의 행하신 그 일에, 그 은혜에 우리의 마음이 푹 젖어 들 때까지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섬겨야 할 사람을 위해서 기도는 해야 되지만 그 얼굴을 묵상하는 게 별로 도움이 안 될 때가 많아요. 열심히 섬기고 있는 내 모습도 묵상하지 마십시오. 사람의 얼굴, 사람의 모습은 사실 기대할 게 별로 없습니다. 조금만 지나서 힘들면 금방 주저앉는 것이 우리의 현실 아닙니까? 늘 내가 언제든 섬길 수 있을 것 같다가도 조금만 부딪혀서 틀어지면 그 마음을 생각하면 할수록 섬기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는 것이 우리의 본성 아닙니까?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끝까지. 십자가 앞에서도 끝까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셨던 주님, 우리에게 행하도록 하기 위해 친히 어떤 것에도 주저함 없이 발을 씻기시고 종의 모습을 가지셨던, 본을 보이셨던 주님을, 주님만을 바라보고 묵상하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종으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유일한 길입니다. 십육 절에서 표현은 좀 다르지만 다시 강조하고 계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어려운 표현은 아니죠? 주인과 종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누가 큽니까? 주인이 크지요. 그런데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은 그 주인이 더 낮고 천한 종을 섬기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주인이 종을 섬깁니다. 그러면 누가 큽니까?
주인이 종을 섬기고 있습니다. 누가 큽니까? 세상은 종이 크다고 말합니다. 왜요? 섬김을 받고 있으니까. 세상만 그런 게 아니라 세상에 익숙한 우리도 섬김을 받는 사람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시죠. 그거 아니다 말씀합니다. 섬기는 사람, 나보다 낮은 사람, 나보다 천한 사람을 온갖 방법을 다 써서 정해놓습니다. 섬김을 강요합니다. 돈으로든 권세로든 직위로든 섬김을 강요합니다. 섬김을 제대로 하지 않는 것 같으면 온갖 폭력적인 방법도 주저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섬김을 받고 있느냐 하는 것으로 나의 크기를 결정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안타깝지만 이 세상의 원리와 이 세상의 방식이 교회 안에 전혀 들어오지 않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비우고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 바뀝니다. 종의 자리에서 섬김을 행하여도 그 사람의 지위가 낮아지지 않습니다. 자존심 상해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내가 종으로 섬기는 것이 저 사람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일이라 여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종의 일을 할지라도 예수님은 주인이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아무리 낮고 천한 일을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오히려 큰 사람이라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가치와 시선을 끝까지 거부하고 종이 되기를 포기하지 않는 이 걸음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음이지요. 그렇게 예수님도 끝까지 낮아지심으로, 죽기까지 낮아지심으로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지 않으셨습니까? 누가 큽니까? 누가 높은 사람입니까? 누가 많은 것을 가진 사람입니까? 종이 될 줄 알고 기꺼이 종으로 섬길 줄 아는 사람이지요. 천국에서는 큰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서 천국에 가봐야 그 크심을 보는 것이 아니지요. 이 땅에서도 섬기는 자가, 종이 되어줄 수 있는 자가 얼마나 큰 자인지는 지금 이 땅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정말로 기꺼이 종이 되는 사람을 찾아보고 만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정말 종으로 되, 종이 되어서 종으로 살면 그가 하나님 나라의 큰 자임을 이 땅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십칠 절이지요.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오늘 설교 제목이죠. 칸이 부족해서 이것을 알고 행하면 여기까지만 했지만 이 십칠 절 전부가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의미와 목적과 이유를 이제 다 이해하셨습니까? 종으로 사는 것이 옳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종 되심을 묵상해야만 우리도 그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보여주신 것입니다. 큰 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것이 천국의 질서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다 이해하셨지요? 다 이해되셨지요? 이제 행하십시오. 종이 되십시오. 그러면 복이 있습니다. 종이 되는 삶 결코 쉽지 않습니다. 더 많이 나를 부인해야 합니다. 더 자주 내 뜻을 꺾어야 합니다. 내가 옳아도 옳은데도 꺾어야 합니다. 더 자주 힘겹게 내 몸을 쳐서 복종시켜야 합니다. 더 많이 참고 어쩌면 더 많이 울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길이 아무리 힘들고 아프고 어려워도 틀림없이 주님이 약속하신 복이 있습니다. 해보십시오. 종이 되어줄 수 있으면, 진짜로 종이 되어서 종의 마음으로 관계를 맺기 시작하면 관계가 회복됩니다. 관계가 살아납니다. 종이 되는 일에 여러분이 실패를 반복하다 성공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삶에 순종의 힘이 길러지는 역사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종 되는 삶을 배우면 영적인 성장이 일어납니다. 종이 될 줄 알면 거룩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맺힙니다. 무엇보다 내가 종이 되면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 길입니다. 종으로 살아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십팔 절 하반절입니다. 여러분의 성경에도 이렇게 각조 표시가 되어 있으시지요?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가룟 유다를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지요. 가룟 유다의 배신에 의해서 예수님은 대제사장들의 손에 넘겨지실 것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배신할 것을 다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를 비난하지 않으셨습니다. 가룟 유다를 배척하거나 소외시키지 않으셨습니다. 가룟 유다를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발 씻기시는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배신할 것을 아시면서도 그에게 자신을 맡기시는 이 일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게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길이 성경을 응하는 길이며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이지요. 이것이 우리가 살아야 할 성도의 삶의 원리입니다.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습니다. 쉽지 않지만 날마다 종의 마음을 품고 낮아지고 섬김으로 하나님의 뜻이 아무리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았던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복 모두가 다 경험하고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